3, 2, 1, 제발! 자, 일단은 여러분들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우리 방송 보시던 시청자 형님이 기르스타스 서버, 신서버에 영변 합성 컨텐츠와 각성 컨텐츠를 맡겨주셨습니다. 보시다시피 일단은 1tier네요. 블루디카 각성 한번 해달라는 것 같고, 또 영웅 변신 합성도 한번 해달라시는 것 같은데, 일단 저만의 고향으로 가가지고 저만의 의식을 치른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딱 한 번 도전하실 수가 있게 되었네요. 그리고 실패하면은 이제 각성으로 넘어가자, 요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3, 2, 1, 딱 가자! 바로 있죠? 아, 금빛 슬레이브. 자, 본지 형님, 일단 죄송하긴 했는데요. 형님, 거의 준영변, 금슬 떴습니다. 컬렉 감사하다고. 이거 금슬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영영이 안 나오더라도 금슬 컬렉이 좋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딱 누르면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왜냐? 각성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블루디카 각성하는 순간 거의 뭐 드슬입니다. 갈게요. 자, 3, 2, 1. 깔끔하게 한 방에 딱. 아, 이 캐릭터에 있는 거 이거 병코 태우자고요? 43만 개요? 아, 형님 이거는 나는 좀 반대인데. 과연 이 본주님의 선택. 저는 말렸습니다. 천상의 기사 뽑으라고. 경험치 합성해주고요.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뽑으면 돼요. 제 찐팬이시라는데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가자! 한 번 더 가라고요. 좋아요. 여러분들 끝장 보겠습니다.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아, 진짜 이 양반 그 와중에 와, 씨부레 밑장 빼버리네. 아, 형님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 같은데 이거 진짜 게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에? 와, 이거를 밑장 빼버리면 이거 하는 사람 마음 나겠냐고. 에? 하지만 할 거예요. 자, 갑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저 형님이 밑장 뺐다 그래가지고 제가 안 뜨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3, 2, 1, 제발! 와, 뭐 이렇게 안 돼. 자, 여러분들 네 번째 도전이에요. 네 번째 도전. 갑니다. 3, 2, 1, 딱! 제발!
이번이 다섯 번째 도전이고요. 본주님이 부담 없이 해달라고 합니다. 자, 이번 아니면 죽는다는 기분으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다같이 3, 2, 1. 자, 갑니다. 제발. 자, 여기에 있는 귀걸이를 조져달라고 하시는데, 아, 형님 이 귀걸이는 좀 그런데, 아, 축 5짜리 푸기하고 검기인데 형님 이걸 질러달라는 거는 저 안 접어요. 걱정 마시고 그냥 해주세요 하시는데, 자, 본주님이 채팅을 하는데 여러분들 웃음기가 싹 빠졌습니다. 지금 이거 누가 봐도 설거지각인데 이거. 아, 그냥 계정 판매 컨텐츠나 할 걸 괜히 들어와가지고 씨. 아, 30만원짜리 계정 3만원 만드는 컨텐츠 진행 중이냐고요? 닥치라 했다.
뭐 인성 문제 있어?
자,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부담 없이, 본주님께서 부담 없이 질러달라고 했으니까, 자, 부담 안 가질게요. 본주님이 자초한 일이고 저는 말릴 때까지 말려봤습니다. 할 때까지 해봤어요. 자, 일단은 룸티스의 푸기, 물약 회복률 올라가는 푸기부터 한번 조져볼게요. 딱! 자, 3, 2, 1. 제발 웃으면서 들어가자. 딱! 자, 좋아요. 재물 들어갔고요. 괜찮아요. 아직 검기가 남았습니다. 바로 갑니다. 흐름 이어갑니다. 검기도 확률은 24%. 딱! 아. 자, 이어갑니다. 흐름. 놓치지 않고 눌렀어요. 3, 2, 1. 딱! 그렇죠. 이게 맞지. 하나는 가져가 줘야 됩니다. 본주님, 축 6검기 가져갑니다, 형님. 이게 맞지. 아씨. 연타각이라고요. 자, 본주님, 요대로 한번, 마무리 지어보는 게 어떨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이게 맞지. 아, 축칠검기 가자고요. 너 정리할라 그러지. 형, 너 접을라 하지. 솔직히 얘기해라. 전사 캐리 클래스 체인지 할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안 말립니다. 그러면 나도 이대로 솔직히 가기에는 찝찝해요. 이거 솔직히 축칠검기 계정 정도는 가져가 줘야 본전 뽑는 거거든요. 자, 7검기로 여러분들 넘어갑니다. 7 뜨는 순간 계정 간에 옮겨질 수 있고요. 예, 아시다시피 방어구는 하나 더 늘어납니다. 데미지도 늘어나고, 이러면 이제 광전사 본캐로 옮길 수가 있거든요. 자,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결국 오늘의 메인 이벤트는 6검기가 7검기가 되느냐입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캐릭터 팔다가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타이밍. 강화 확률은 16% 갑니다. 몰라. 눌렀어, 일단. 눌렀어. 과연 이거 한 방으로 오늘 헤쳐먹은 거 한 큐에 등록이 될지 어떨지는 난 잘 모르겠습니다. 축칠검기 지금까지 헤쳐먹던 거 다 날리더라도 요 축칠검기 하나면 여러분들 모든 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다같이 3, 2, 1 제발 7, 와, 10! 와마 10! 야, 결국에 도전하신 본주님 가져갑니다, 형님. 야, 이게 뜨네, 씨. 와, 미쳤다, 이거. 야, 미쳤다, 미쳤다. 와, 본주 형님 축하드립니다. 축칠검기. 이거지. 이게 맞거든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우리 본주 형님 하나 가져갑니다, 형님. 형님의 선택 기가 막혔습니다. 야, 씨. 자, 요렇게 여러분들 축칠검기, 이게 뭐가 좋은지 아시죠, 여러분들? 요거는 바로 포장됩니다. 예, 요 귀걸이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 포장이 가능합니다. 자, 축복받은 귀걸이 상자에서 축칠검기 바로 이동 쌉 가능이죠. 기르타스 서버입니다. 기르타스 서버 여러분들. 요거 바로 포장해서 택배 보내고, 암흑기사 계정 들어가서 요거 딱 꺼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귀걸이 봉인 딱 풀어준 다음에 기존에 있던 오검기 버려. 이런거 누가 차 이거 껴줘야죠. 바로 스탯 정보에서 공격력 근거리 데미지 오지게 뽑아내버립니다. 자, 본주 형님 축하드리고요. 아, 암흑기사 룬 좀 강화해달라고요? 자, 여기에서 본주님이 기분 좋으니까 룬 하나, 지금 1인 룬 가지고 계신데 요것 좀 조져달래요. 뭐 조진다기보다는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룬은 뭐 아시다시피 그냥 대충 누르면 뜨는 거니까. 바로 누를게요. 이런 건 뭐 부담 없습니다. 그냥 넣으면 이 룬이에요. 이런 거는 알다시피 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확률이 굉장히 좋아요. 그냥 누르면 뜹니다. 3, 2, 1. 딱 여지 없죠? 아, 3까지 가달라고요? 그만해라. 어? 저 그거 필요 없어요. 좋아요. 그럼 필요 없는 거 필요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난 끝까지 말렸어요. 기분 좋게 로그아웃 하려고 끝까지 말렸습니다. 질러도 뭐 상관없대요. 그러면은 기분 좋게 질러가지고 3 띄워드릴게요. 알다시피 뭐 다이렉트로 5까지 띄우는 나기 때문에 3도 솔직히 뭐 부담은 없습니다. 바로 누를게요.
자, 본주 형님, 오늘 축칠검기에 3 흰눈까지 깔끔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3, 2, 1. 눈의 아버지 가오나시티입니다.
'Cause you are my girl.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